저희는 인천 신정초등학교 슈팅스타 밴드입니다. 기억해주세요. 슈팅스타 화이팅!
안녕하세요. 22살 박지영입니다. 저는 이번 청소년 가요제에서 꼭 대상을 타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인천중학교 밴드부 킹스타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부를 곡은 싸이의 아버지입니다.
예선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실력을 본선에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리 질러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배한나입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참여한 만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9번 윤에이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19살 김서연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부탁드리고요. 많은 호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 최빈입니다. 제가 이번 청소년 가요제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19살 성주연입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박수 많이 쳐주시고 호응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보이즈포맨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경연 순서가 1번이 됐는데요. 이제 뭐 저희 실력을 먼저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뭐 저희가 먼저 하면은 다음 분들도 뭐 긴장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일단 저희는 잘 할 수 있습니다. 보이즈포맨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달스입니다. 저희 이번에 준비한 곡이 다소 시끄러울 수도 있는 곡이지만 4분이나 5분 안에 최대한 재밌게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도 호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번 24회 청소년 가요제에 참가하게 된 23살 송성현이라고 합니다. 부족한 실력이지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세은,
마민우, 김준엽입니다.
저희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살 오수지입니다. 오늘 최선을 다할 테니 예쁘게 봐주시고 호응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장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제24회 청소년가요제 화이팅!